이번 주말 뉴욕시와 롱아일랜드 일부 지역에 최소 3인치 이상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되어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지창보 재단이 시니어 세대와 청소년 세대를 잇는 교육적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뉴욕 한인봉사센터에 18,000달러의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팍에서 연방이민당국의 기습 이민자 체포작전이 닷새 만에 또다시 재개되면서 한인을 비롯한 주민들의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에서 한인 인구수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키스는 누구나 더 쉽고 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키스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모든 순간, 키스가 함께합니다.
이번 주말 뉴욕시와 롱아일랜드 일부 지역에 최소 3인치 이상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되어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28일 국립기상청의 발표에 따르면 이번 주말 강력한 폭풍이 발생하면서 롱아일랜드와 뉴욕시 일부 지역에 주의보 수준의 눈이 내릴 수 있습니다. 폭스5 뉴욕의 예보에 따르면 토요일 밤부터 일요일까지 뉴저지 해안과 롱아일랜드 동쪽 끝을 중심으로 눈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기상청은 29일 오전 1시부터 10시까지 한파주의보를 발령했으며 금요일 밤까지 매우 추운 날씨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폭스5 뉴욕의 기상예보관 마이크 오즈는 폭풍이 해안에서 조금만 멀어져도 영향이 미미하겠지만 반대로 가까워질 경우 강력한 노리스터로 돌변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폭풍의 경로가 50에서 100마일만 이동해도 강수 형태나 적설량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으며 앞으로 며칠 동안은 더 추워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창보 재단이 시니어 세대와 청소년 세대를 잇는 교육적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뉴욕 한인봉사센터에 18,000달러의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지창보 재단의 아그네스 김 이사는 28일 퀸즈 베이사이드 소재 KCS 커뮤니티 센터에서 시니어센터 후원금 전달식을 개최했습니다. 김 이사는 이 자리에서 평소 KCS 시니어센터 자서전반 수업에 참석하면서 KCS가 시니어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한인 노인들에게 유익한 도움을 다양하게 제공하는 것으로 알게 됐다며 KCS 시니어센터 프로그램 활성화에 조금이나마 기여하고자 지창보재단에서 후원금을 마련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부모님이 교육자이십니다. 그래서 항상 누구를 돕고 살으셨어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저도 혼자 나이 먹고 하니까 우연찮게 KCS 오면서 그게 눈에 보여갖고 선생님한테 상의해가지고 이렇게 되게 됐어요.
KCS는 후원금 일부를 5명의 장학생을 선발해 각 $1,000의 장학금을 수여하고 동시에 시니어와 청소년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행사 운영을 위해 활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intergeneration 우리가 항상 지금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펀드를 주셨기에 참 다르고 또 알려야 되겠고 시니어들이라고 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꼭 돈으로만 후원하라는 것도 아니고 함께 참여하셔서 아트에 또 자서전반에 함께 오셔서 이렇게 socialization 하다가 보면 더 젊어질 수 있고요. 더 건강한 노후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번 재단의 기금을 성실하게 잘 이행하겠습니다.
지창보 재단은 고 지창보 전 롱아일랜드 대학 교수를 기리며 한국의 문화 및 교육 교류를 증진하고 미국 내 한인 2세 학생들의 교육, 문화적 경험을 확대하기 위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팍에서 연방이민당국의 기습 이민자 체포작전이 닷새 만에 또다시 재개되면서 한인을 비롯한 주민들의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팰팍 주민에 따르면 지난 28일 오전 9시 30분께 팰팍 컬럼비아 애비뉴와 로프 애비뉴 일대에서 이민 단속 요원들의 기습 단속이 벌어져 최소 6명이 체포 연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팰팍에서 이민 단속 요원들의 체포작전은 지난 23일 이후 5일 만에 다시 이뤄진 것입니다. 팰팍에서는 지난 16일부터 마구잡이식 단속과 체포작전이 이날까지 무려 5번에 걸쳐 연속으로 진행되면서 주민과 상인 등 지역사회 전체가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21일부터 23일까지 사흘 연속으로 팰팍 브로드 애비뉴 선상 곳곳에서 연방 요원들의 이민자 체포가 잇따르면서 지역 한인사회가 큰 충격에 빠진 상태입니다. 팰팍 정부는 현재까지 최소 50명 이상이 체포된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체포된 이민자 대부분은 히스패닉계로 한인의 체포 사례는 아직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팰팍 내 무분별한 이민 단속이 연일 지속되자 조시 가타이머 연방 하원의원은 지난 28일 팰팍을 찾아 이민 단속이 마치 폭력배처럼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가타이머 의원은 이날 폴 김 팰팍 시장과 함께 타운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민세관 단속국의 단속에 대한 안전장치 마련을 위한 ICE 표준법을 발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욕과 뉴저지에서 한인 인구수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 센서스국이 29일 공개한 2023에서 2024년 ACS 통계에 따르면 2024년 뉴욕주 한인 인구는 14만 5,733명으로 전년 대비 0.27% 감소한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또한 뉴저지주의 한인 인구는 11만 4,233명으로 2023년 대비 2.53% 증가해 뉴욕주보다는 상대적으로 늘었지만 오차 범위를 감안하면 사실상 정체 중인 셈입니다. 뉴욕시 한인 인구 역시 전년보다 0.27% 증가한 92,002명으로 집계돼 거의 변동이 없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보로별로는 미 동부권 최대 한인 밀집 지역인 퀸즈의 한인 인구가 5만 명대 아래로 내려간 49,769명을 기록해 전년 같은 조사보다 1.22% 줄어들었습니다. 브롱스와 스태튼 아일랜드 또한 전년 대비 1에서 2%가량 감소했지만 브루클린은 전년 대비 4.92%, 맨하탄은 0.87% 증가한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뉴욕시 외곽 지역인 나소 카운티는 16,841명으로 소폭 늘었지만 웨체스터 카운티는 7,678명으로 9.28% 감소했습니다. 뉴저지주는 버겐 카운티의 한인 인구가 전년 대비 3.33% 늘어난 66,257명으로 추산됐습니다. 오랫동안 뉴저지 내 최대 한인 밀집 타운 자리를 지켰던 팰리세이즈팍은 2024년 한인 인구가 9,510명으로 전년 대비 1.51% 줄어들었으며 전년에 이어 포트리의 1위 자리를 내줬습니다. 포트리는 2024년 9,559명으로 뉴저지 최대 한인 밀집 타운으로 부상했지만 한인 인구수는 전년 대비 2.51% 감소했습니다. 맨하탄 교통혼잡세 존폐를 좌우할 소송의 구두 변론에서 트럼프 행정부와 MTA가 열띤 법정 공방을 펼쳤습니다. 28일 연방법원 뉴욕 남부지법에서 열린 구두 변론에서 트럼프 행정부와 MTA 측은 소송을 맡은 루이스 리만 판사에게 각각 입장을 피력했으며 리만 판사는 추후 서면을 통해 교통혼잡세 시행 유지 여부에 대한 판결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맨하탄 교통혼잡세는 논란 끝에 지난해 1월 5일부터 시작됐지만 한 달여 만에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전임 행정부의 환경영향평가 승인을 전격 철회하며 폐지를 시도했습니다. 이에 교통혼잡세 시행 주체인 MTA와 뉴욕주 정부 등은 트럼프 행정부의 환경영향평가 승인 철회 및 교통혼잡세 폐지 강요가 위헌적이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송을 담당할 리만 판사는 지난해 5월 트럼프 행정부의 교통혼잡세 시행 중단 위협을 일시적으로 금지하는 가처분 명령을 내리면서 시행이 유지될 수 있게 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지난 28일 기준금리를 3.50에서 3.75%로 동결했습니다. 연준은 이틀간 올해 처음으로 열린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 후 이같이 기준금리를 유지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9월과 10월, 12월의 연속으로 0.25%포인트씩 세 차례 연속으로 기준금리를 내렸던 연준의 인하 행진은 이로써 멈추게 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대대적인 관세 도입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위험이 아직 가시지 않았다고 판단한 뒤 속도 조절에 나선 것으로 풀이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전날 아이오와주에서 행한 경제연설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후임을 곧 발표할 것이고 새 의장 체제에서 금리가 크게 내려가는 걸 보게 될 것이라며 금리 인하를 은근히 압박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연준은 이용 가능한 지표들은 경제활동이 견실한 속도로 확장돼 왔음을 시사한다면서도 고용 증가는 여전히 낮은 수준이며 실업률은 안정화 조짐을 보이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다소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금리 동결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연준은 또한 최대 고용과 2% 수준의 인플레이션이라는 목표를 제시하면서 경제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은 여전히 높은 상태라며 두 가지 목표의 양측에 대한 위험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이 최근 미네소타주에서 연방정부의 이민 단속 중 연달아 발생한 시민 총격 사건을 문제 삼아 세출법안 패키지 통과에 합의하지 않기로 하면서 연방정부 셧다운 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슈머 원내대표는 셧다운을 막기 위한 대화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화의 핵심은 연방 이민 단속 요원을 둘러싼 조치입니다. 이 사안에 정통한 관계자들은 상원이 국방부, 보건복지부 등 연방정부 기관 예산을 담은 6개 세출법안 패키지에서 국토안보부 예산안을 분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상원은 30일 자정 마감 시한 전에 나머지 법안들을 통과시키고 동시에 국토안보부 운영을 위한 단기 예산 연장안도 검토할 예정입니다. 교통안전청, 해안경비대, 연방재난관리청 등의 업무가 중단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이 같은 계획은 의회와 백악관이 새 국토안보부 예산안을 마련하기 위한 협상 시간을 벌어줄 것이라고 뉴욕타임스는 설명했습니다. 새 예산안에는 민주당이 요구해온 이민단속 요원들에 대한 제한 조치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민주당은 이날 당내 회의를 거쳐 셧다운을 막기 위한 대안으로 국토안보부 소속 이민세관 단속국 개혁안을 공개했습니다. ICE 요원들이 단속 시 마스크를 벗고 보디캠을 착용하며 무작위 검문과 영장 없는 수색 체포를 중단해야 한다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다만 백악관과 의회의 합의가 확정된 것은 아니며 여러 장애물이 남아있다고 관계자들은 전했습니다.
뉴욕시 자동차 운전자들이 뉴욕주 북부 업스테이트 지역에 거주하는 운전자보다 거의 4배에 가까운 자동차 보험료를 지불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민단체 뉴욕시를 위한 파트너십은 보고서를 통해 브루클린 거주 운전자의 평균 연간 보험료는 6,426달러에 달하며 이는 동일한 보장 범위 기준 뉴욕주 북부 지역 운전자들이 내는 보험료의 4배에 근접하는 수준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잭슨 하이츠, 선셋파크, 이스트 뉴욕, 코로나 등 뉴욕시에서 유색인종이 많이 사는 지역은 다른 곳과 비교해 높은 보험료를 지불하고 있지만 실제로 교통사고 사망률은 미국에서 가장 낮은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시의 서민 가정과 유색인종 자동차 운전자가 교통사고를 자주 내지 않고 있음에도 부적절하게 높은 보험료로 인해 심각한 재정 부담을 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번 조사에서는 뉴욕주에서 발생하는 의료사기의 93%, 그리고 전체 사기 사건의 75%가 현재 뉴욕주가 시행하고 있는 무과실 자동차 보험제도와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대해 시민단체 저렴한 보험료를 위한 시민 모임은 주의원들은 범죄자와 사기꾼들이 자동차 보험을 악용해 서민들의 보험료 부담을 늘리는 것을 막기 위해 무과실 자동차 보험 제도를 현대화하는 입법 조치에 즉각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아이비리그의 명문 예일대가 저소득층뿐만 아니라 중산층에 대한 재정 지원을 확대합니다. 예일대는 2026년 가을 학기부터 가구소득이 연 20만 달러 이하인 학생들은 등록금을 면제받습니다. 가구소득이 연 10만 달러 이하인 학생은 등록금은 물론 사실상 모든 비용을 전혀 부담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일대의 내년도 등록금은 72,500달러입니다. 기숙사비, 식비, 각종 수수료, 교재비 등을 합하면 연간 총학비는 약 9만 8천 달러에 이릅니다. 예일대 학부 입학 재정지원 처장 제러마이아 퀼란은 지난 10년간 저소득 가정과 학생들을 위한 지원에 많은 진전이 있었다며 이제 중산층 및 중상류층 가정을 대상으로도 이러한 성과를 이어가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예일대는 2020년부터 연소득 7만 5천 달러 이하인 가정의 무상교육을 시행해왔습니다. 지원 기준이 10만 달러까지 상향됨에 따라 대학 측은 학령기 자녀를 둔 미국 가정의 거의 절반이 무상교육 대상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일대 학부생 약 6천 명 중 1천여 명이 무상으로 재학 중이며 56%가 학자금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예일대 기금은 지난해 11% 늘어 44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예일대뿐만 아니라 최근 몇 년간 미국의 명문 사립대들은 재정 지원을 확대한다는 발표를 잇따라 내놨습니다. 하버드대, 매사추세츠공대, 펜실베이니아대 등은 가구소득이 연 20만 달러 이하인 학생들에게 등록금을 전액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스탠퍼드대, 프린스턴대, 텍사스대는 가구소득 연 10만 달러 전후 또는 그 이상인 학생들에게 등록금을 지원합니다.
대학가에서 생성형 인공지능을 이용해 과제를 해결하는 학생들과 이를 적발하려는 학교 측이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대학은 AI 탐지기를 동원해 학생들의 부정 행위를 적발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탐지 기능을 사실상 무력화할 수 있는 회피용 AI까지 등장했다고 지난 28일 NBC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미국 대학가에 등장한 생성형 AI 휴머나이저는 이름 그대로 인간이 쓴 것처럼 글을 수정해주는 AI입니다. 휴머나이저가 과제물을 스캔하고 수정 방향을 제시하면 사용자가 그에 맞춰 직접 글을 수정하는 방식인데 이렇게 수정된 과제물은 AI 탐지기에 걸리지 않는다고 NBC는 전했습니다. 턴틴 GPT-0 등 AI 탐지 전문 기업들은 이러한 신종 커닝에 대응해 학생들의 브라우저 검색 기록이나 글쓰기 기록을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에 맞서 일부 휴머나이저는 추적을 피하기 위해 수정 문구를 직접 타이핑해주기까지 합니다. NBC는 휴머나이저의 등장은 이제 AI가 대학에서 피할 수 없는 존재가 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짚었습니다. 학생들이 AI를 사용하는 경우 사실상 적발이 어렵고 반대로 AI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잘못 적발당하는 경우도 발생한다는 게 외신들의 분석입니다. 특히 문장 패턴이 반복적이고 정형화된 표현을 사용하는 비영어권 출신 학생들은 억울하게 AI를 썼다고 지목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 내 직장인들의 인공지능 AI 활용 속도가 가히 혁명적인 수준으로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난 25일 발표된 갤럽의 최신 여론조사에서 성인 근로자 12%가 업무에 매일 AI를 사용한다는 응답을 했고 4명 중 1명은 최소 일주일에 몇 번 이상 자주 AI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AI가 IT 전문가들의 전유물이었다면 이제는 일반 사무직과 서비스직까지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2023년 21%였던 가끔이라도 사용하는 비중은 현재 절반에 가까운 수준으로 급증했습니다. IT 및 금융, 기술 분야 종사자 10명 중 6명이 AI를 자주 사용하며 30%는 매일 사용한다는 조사 결과가 도출됐습니다. 뉴욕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한 투자 분석가는 수시간이 걸릴 데이터 요약을 AI로 단 몇 분 만에 끝낸다고 전했습니다. 플로리다 홈디포의 70세 최고령 직원은 매시간 스마트폰 AI 앱을 통해 고객이 묻는 생소한 전기 부품 정보를 찾아 답변합니다. AI가 없었다면 고객에게 모른다고 말해야 했을 것이라며 AI를 든든한 조력자로 꼽았습니다. 전문가들은 AI 도입이 생산성을 높이지만 동시에 숙련도에 따른 소득 격차를 심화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브루킹스 연구소 등의 연구에 따르면 행정 및 사무직에 종사하는 약 610만 명의 노동자가 AI에 의해 업무가 대체될 위험이 큽니다. 이들 중 상당수가 여성이고 연령대가 높으며 이직을 위한 저축이나 대체 기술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중소규모 오피스나 행정직에 종사하는 직장인들도 AI 툴 사용법을 익히는 등 기술 적응력을 키우는 것이 생존 전략이 될 전망입니다.
뱅크 오브 호프가 드리는 경쟁력 있는 이자율에 6개월 및 9개월 promo 플러스 CD 가까운 뱅크 오브 호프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최고의 금융 서비스로 당신을 존중하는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미주 최대 한인은행인 뱅크 오브 호프가 2025년 4분기에 순이익이 3,447만 달러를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41.6%나 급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2025년 연간 순익은 1억 1,334만 달러로 전년 대비 9.6% 증가했습니다. 벤츠의 최고 경영자 올라 켈레니우스는 트럼프 행정부의 미국으로 본사를 이전하라는 제안을 거절했으며 벤츠는 100년 넘은 글로벌 기업이지만 독일의 슈바벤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마존은 AI 도입 확대에 따른 효율성 제고와 실적 부진 사업 정리라는 목표의 일환으로 1만 6천 명을 감원하는 두 번째 구조조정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26일 뉴저지주에서 70대 한인 남성이 제설용 빗자루로 이웃을 폭행해 가벼운 부상을 입힌 혐의로 검거됐습니다. 연방노동장관 비서실장으로 임명돼 화제를 모았던 한인 2세 한지훈 비서실장이 로리 차베스 드레머 연방노동장관의 비위 의혹과 관련해 직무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지난해 뉴욕시 교통사고 사망자는 총 205명으로 1910년 관련 통계가 시작된 이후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 로맨틱 코미디 이 사랑 통역되나요가 지난주 전 세계 넷플릭스 이용자가 가장 많이 본 비영어 시리즈물로 꼽혔습니다. 바비 인형의 제조사 마텔이 독일 국제장난감 박람회에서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K-팝 데몬헌터스의 주인공 캐릭터들로 만든 인형을 공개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맑고 매우 춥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16도, 최저기온은 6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7시 8분, 해지는 시간은 5시 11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뉴뱅크가 새해를 맞아 고객 감사의 의미를 담은 3대 특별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먼저 올해도 무료 세금 보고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저소득층과 시니어 등을 대상으로 무료 세금 보고를 도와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로 설 명절 한국 무료 송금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뉴뱅크 계좌를 보유한 개인 고객은 최대 3,000달러까지 무료 송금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목돈 마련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1년 만기 고정금리 4.75%의 적금 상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1월 29일 목요일 TKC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